자, HB테크놀러지 어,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 볼게요. 어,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개 다 엮여 있어요. 다. 어, 이제 유리기판이 가장 큰 이제 상승이고, 이차전지 이제 장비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가 지금 힘이 상당히 세죠. 어, 왜 이렇게 힘이 세냐? 특히 유리기판도 지금 뭐 아주 완성 단계가 아니고 분명히 뭐 시간이 지나면 수출을 하겠지만은, 일단 중요한 거는 반도체 수출이요 십삼 점 팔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우리나라 수출 일 위가 뭐예요, 여러분들? 반도체죠. 그러면 무역 수지에 이 해당하는 비중으로 따지면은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금액으로 치면요 몇십 조 단위죠. 거기에 십 퍼센트 증가한 거면요 또 조 단위가 늘어났다는 거니까 당연히 부각을 받을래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뭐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뭐 일 조가 그렇게 크다고 느끼진 않아요. 진짜 이게 웃긴 게 그렇게 크다고 느끼진 않는데, 근데요 일 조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시가총액이야 이렇게 하지, 이 기업이 일 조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이 일 조라는 돈이 엄청 큰 돈이거든요. 아무튼 에이치비테크놀로지는 이제 유리기판도 있고, 특히 유리기판 장비를 이제 공급한다. 이 유리기판 테스트 장비는 뭔가 할 거 아니에요. 가공 장비도 있고 그런 공급 개시도 얘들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크고, 또 이제 이차전지가 지금 현재 약하긴 한데 이차전지 장비, 특히 검사 장비를 얘들이 또 하기 때문에 또 이제 해외 쪽으로 이차전지 장비는 또 수출이 상당히 또 괜찮죠. 뭐 그런 거 보면은 얘들은 아마 이 차 슈팅까지 이차전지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이번 연도 상반기 말이나 하반기 초 정도에는 이차전지가 분명히 슈팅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시원하게 한번 갈 거예요, 진짜. 자, 그러면은 수급 한번 봅시다. 연기금이 더 이상 들어오진 않아요. 자, 그런데 연기금이 들어오지 않아도 누가 들어오고 있냐? 외국인들, 특히 개인들의 물량을 싹 다 받아먹었어요. 이 새끼들 이거 누구야 대체 이거? 누굴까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실제 외국인인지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하는 한국인들 차명 계좌, 세력들 계좌인지는 몰라요. 자, 그러면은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은 거래원 입체 분석을 보시면서 최근 일주일 단위로 딱 검색을 하시면은, 자, 보세요. 미래에셋이 기타 세력이 가장 많이 쓰는 창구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 정도 매도 물량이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가야 되는 물량이거든요. 매수 물량에 대비해서. 당연히 파는 사람이 많으면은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사는 사람이 많으면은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 정도 차이가 나는데도 고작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물리고 있다. 자, 이거는요 지금 계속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안 떨어지게. 왜냐? 한 번 더 올리기 위해서. 그래서 보통 이런 차트가 나오면은 한 번 이렇게까지 갔다가 뚫고 빼꼼해서 내려오던가 결국 부딪히고 내려온다는 얘기가 안고 맞거든요. 이게 이럴 확률이 상당히 많아요. 열 개 중에 칠, 일곱 개 정도가 그러니까 한 칠십 퍼센트 확률로 분명히 전고점을 따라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의 목표가는 사천이백 원이 되겠죠, 당연히. 하지만 손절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삼천이백 원에 손절을 해야 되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사실 얘가 우리가 삼천 원까지도 기다려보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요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위험 부담을 한다? 거의 뭐 반반 확률이에요. 손익비가 일 대 일인 자리예요. 삼천 원까지 가서 손절하던가 사천이백 원까지 먹던가 딱 육백 원 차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 거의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위아래로 볼 때. 그런데 왜 들어가요, 이런 자리? 맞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분봉 한번 켜봅시다. 여기서 볼 땐 뭐가 손절가예요? 당연히 여기가 손절가죠, 여러분들. 여기 뚫리면은 어떻게 가요? 여기 삼천오백 원 뚫리면요, 바로 여기까지 떨어질 거예요. 삼천이백 원까지. 여기서부터 분할로 진입해야 돼요, 다시. 요런 매매장 방법을 택하는 게 지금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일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요렇게 갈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단은 사천이백 원까지 한번 터치를 하러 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확실하기 때문에 매수하더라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매매 전략을 쓰지 않으실 분들은 않으실 분들은 지금부터 비중 나눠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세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좀 사실 좀 개인들에게 어려운 차트가 맞거든요. 아무튼 어 뭐 답은 다 말씀드렸으니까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드디어 어, 자, 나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어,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 그리고 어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어 많이 해주셨죠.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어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 막 사라고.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자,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자, 아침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딱 십 분간 어, 수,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 보면은 케이비아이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바로, 어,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 이 어플이 생각보다, 어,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어, 돌격대장. 자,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브이아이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어, 브이아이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어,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 자, 이거 기본적으로 칠, 팔 퍼센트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근데 다들, 어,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 자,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언제냐면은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자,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세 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어, 아실 거예요. 또 이게 에이아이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니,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플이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 종목명이랑, 자, 이렇게 포착가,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일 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자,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어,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어, 좋다, 엄청 짱짱하다. 어, 이 주식닥터 어플 어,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어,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 어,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어, 올려놨습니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도 한 번 더 써놨는데 어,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요쪽으로 간단히 숫자 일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어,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어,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한정이에요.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어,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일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어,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어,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어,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어, 보시길 바라면서 어, <laughs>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